그렇지 않습니다. 디피에프가 달리고 에스씨알이 달린 차량들은 디피에프 관리 방법이 에스씨알이 없는 차량과 에스씨알이 있는 차량의 관리 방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디피에프가 달린 차량 플러스 에스씨알이 추가적으로 달린 거라고 보셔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와 같은 맥락으로 LNT 방식의 차량들도 디피에프 관리 방법은 모두 같습니다. 에스씨알이 달리기 전 차량들은 유로 파이브 시절까지만 하더라도 디오씨 촉매, 디피에프 요게 다였죠. 그런데 지금은 그거 플러스입니다. 디오씨 촉매, 디피에프, 그 다음 요소수 펌프, 이걸 dosing pump라고 합니다. 그 다음 믹서, 그 다음 SCR 촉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피에프 후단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차피 매연을 걸러주는 건 디피에프에서 걸러줘요. 디피에프라는 것은 디젤 particle filter입니다. 말 그대로 디젤 미세먼지 필터란 얘기죠. 그럼 이 에스씨알은 왜 달리게 됐을까요? 디젤 자동차에서 유해 물질이 나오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두 가지가 크게 문제가 되는데요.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피엠, 매연, 입자상물질, 미세먼지라고 하죠. 그 다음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질소산화물입니다. 질소산화물에는 초미세먼지가 나오기 때문에 대기 환경에 문제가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로 파이브든 유로 식스든 환경 규제를 보면 매연의 차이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질소산화물에서 많이 다르게 됩니다. 이 질소산화물이 생기는 이유는 연소실의 온도가 과다하게 올라갔을 때 문제가 생기는데요. 연소실의 온도가 과다하게 올라가면 뒤로 나가는 매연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매연이 줄어드는 만큼 질소산화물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를 방지하고자 이지알이라고 하는 매연 재순환 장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매연 재순환 장치가 해주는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목적이 되는 것은 바로 연소실의 온도를 내리게 됨으로써 한번 태웠던 배기가스가 다시 들어가게 되니까 일반적으로 산소가 들어가는 것보다 폭발력이 약해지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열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연소실의 온도를 적정량 내려서 질소산화물이 나오는 것을 많이 억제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질소산화물을 막는다고 해서 연소실의 온도를 하염없이 내리게 되면 매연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정 수준까지는 온도를 유지하되 추가적으로 나오는 질소산화물을 더욱더 억제하기 위해서 LNT 시스템이든 SCR 시스템이 도입이 된 겁니다. LNT 시스템은 디피에프 자체에 붙어서 이 디오씨 촉매가 들어갈 자리에 LNT 촉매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 LNT 촉매 뒤에 디피에프가 붙게 되는 겁니다. 이 LNT 촉매의 환원제는 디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디젤을 사용을 하게 되고 연비 부분에서 조금 손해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잦은 재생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이 SCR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SCR 시스템을 모든 차량들에게 적용을 하기까지에는 지금 사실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 이유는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장치들이 더 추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에는 대형 차들에는 에스씨알을 많이 사용을 했지만 소형 승용차들 같은 경우에는 LNT 방식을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점점 더 강화되는 환경법으로 인해서 이제는 에스씨알이 불가피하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에스씨알에서 문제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피에프의 관리 방법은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SCR 장치가 들어가게 되면서 관리 포인트는 더욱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 디오씨 촉매와 디피에프 관리가 다였다면 지금은 디오씨 촉매, 디피에프, SCR dosing 펌프, 그 다음 믹서, 그 다음 SCR 촉매, 그 다음에 암모니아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장치까지 들어가게 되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dosing 펌프의 요소수를 분사를 해줄 수 있게끔 요소수 탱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요소수 탱크에는 열선이 들어가게 되죠. 이 열선이 붙는 이유는 요소수는 영하 십일 도 이상 내려가게 되면 얼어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기준으로 겨울철 외기온도가 많이 내려가는 날에는 시동을 걸고 어느 시점까지는 요소수 dosing 펌프를 작동을 금지시키기도 합니다. 여러가지 추가 장치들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관리 포인트들은 훨씬 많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요소수 분사장치 dosing 펌프는 디피에프 앞단에 달려있는 차종들도 있고 디피에프 후단에 달려있는 차종들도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가 나은지 말씀드리긴 참 어려운 문제지만 그래도 디피에프 뒤에 있는 게 차량 관리 면에 있어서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요소수는 결정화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요소수에는 불순물들이 좀 있는데요. 각각의 요소수 제조사별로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이 불순물들이 정말 적게 생기는 요소수도 있고 불순물들이 많게 생기는, 그러니까 결정화가 많이 생기는 요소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소수 선택을 할 때는 좀 저가형들만 찾기보다는 제대로 된 요소수들을 찾아야 되는 방법을 숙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완벽하게 어떤 요소수가 좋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너무 저가의 요소수는 좋지 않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소수에는 불순물들이 있어서 결정화가 되는데 이 결정화들은 특히 금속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소수 dosing 펌프가 결정화로 인해서 막혀버리는 현상, 그리고 요소수를 배기가스와 원활하게 믹싱을 해주는데 금속이다 보니까 이 믹서 부분이 막히는 현상, 그리고 촉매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현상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디피에프 전단에 있는 요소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하나가 더 추가됩니다. 디피에프 후단에 요소수 dosing 펌프가 있다면 어느 정도 매연이 걸러진 배기가스에 분사를 하기 때문에 매연까지의 데미지는 받지 않게 되는데 디피에프 앞단에 붙어있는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매연까지도 dosing 펌프 노즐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소수에서 나오는 불순물들로 인해서 결정화가 생기는데 디피에프 전에 붙어 있으면 디피에프 담체에 요소수가 젖게 되겠죠. 그러면 디피에프 담체 내부에서 결정화가 생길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요소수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피에프 다음 단에 붙어 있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들은 요소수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사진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승용차보다 대형차들 시장에서 요소수가 먼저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미 대형차들 시장에서는 이 요소수의 불순물 결정화로 인해서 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디피에프와 요소수에 관련돼서는 전문가 분들과 요소수 제조업체 대표님과 함께 영상을 만든 게 있으니 이쪽 일 부에서부터 사 부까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LNT 방식의 디피에프도 역시나 매연 포집은 무조건 다 디피에프 매연 저감 장치가 해주기 때문에 앞으로에 나오는 차량들도 크게 무언가 매연이 정말 획기적으로 줄어들지 않는 한은 앞으로도 이 방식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가 거듭될수록 디피에프의 고장이 났을 경우에 디피에프가 깨졌거나 녹았을 때 밖으로 나가는 매연까지도 검사를 할 수 있게끔 유로 식스부터는 이 피엠 센서와 녹스 센서가 추가되게 됩니다. 이 센서들이 더 추가됨으로 인해서 늘어나는 비용, 그리고 과거에는 디피에프가 고장이 나더라도 그냥 운행을 해버렸던 거에 비해서 지금은 이 센서들이 매연과 녹스를 검출을 하게 되면은 출력에 제한을 걸어버리거나 경고등을 띄우는 경우까지 생기게 되죠. 이미 겪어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보증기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게 안 되지만 보증기간이 지난 시점부터는 문제가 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매연 장치의 보증기간 안에 문제가 생겼다면은 제작사로 들어가서 보증 서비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SCR 장치와 LNT 타입 방식 유로 식스에서의 에스씨알과 LNT 방식에서 디피에프 관리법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한번 만들어 보았고, 어, 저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